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모비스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 요즘에 좀 장이 좀 많이 좀 안 좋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조그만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 가지고 <clears throat> 자, 단타 검색기를 좀 무료로 좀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화번호 하나 나와 있죠. 위쪽에 2872-0132번, 그리고 옆에도 좀 보시면 나와 있어요. 2872-0132번으로 자, 이선생 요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당일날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는 당일 단타 검색기 이렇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좀 받아 가셔가지고 이렇게 잘 이렇게 활용을 좀 하셨으면은 좀 좋겠습니다. 자, 일단 모비스 같은 경우 제가 10월 13일 날이었죠. 자, 10월 13일 날 여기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린 이렇게 음봉, 이날 제가 영상을 좀 촬영을 좀 해드렸어요. 자, 추가적인 하락 구간이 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4,550원이 지금 추가 매수 타점이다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아, 솔직히 좀 아쉽긴 합니다. 이 4,550원 좀 아쉽긴 합니다만, 자, 계속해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 뭐였습니까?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력 이탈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전략만 좀 잘 잡으면은 충분히 만족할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일단 제가 13일날 영상 올려드린 영상을 좀 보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모비스 주주방에 한 70분 정도가 지금 추가적으로 입장을 좀 하셨는데, 자, 일단 오늘 이런 상한가로 인해 가지고 지금 여기 주주방 안에는 지금 완전 지금 축제 분위기입니다. 축제 분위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이 타점까지 맞아 떨어졌으면은 진짜 더없이 완벽했을 텐데 살짝 좀 아쉬운 마음은 좀 있긴 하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이거는 좀 뒤로 하고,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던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자, 뭐 이런 기사가 먼저 좀 나왔었죠. 자, 내용을 좀 같이 한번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clears throat> 광고가 좀 나오네. 자, 먼저 보시면은, 자, 모비스 연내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 가동 소식에 강세를 보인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금융성 세브란스 방사선과 교수 인터뷰 기사에 따르면은, 자, 세브란스 병원은 작년 말에 3천억을 들여서 일본에서 중입자 치료기를 들여왔고 올 4월 달부터 국내 최초로 가동을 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자, 일단은 이 중입자 치료기 자체가 모든 암을 치료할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는 지금 전립선, 그리고 췌장, 간, 폐, 식도, 두경부, 뇌기저부, 그리고 골연부 조직 6종에 대해서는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고 효과가 있다라고 지금 설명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말부터 해가지고 지금 중입자 치료기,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죠. 자, 요거를 지금 두 대를 추가적으로 가동할 예정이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회전형 치료기 같은 경우는 지금 기계가 360도를 돌면서 빔을 쏘기 때문에 까다로운 위치에 있는 다양한 종류의 암을 치료할 수 있다. 자, 이런 기사가 좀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이 중입자, 자, 기본적으로 이 중입자 치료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효과가 9월 달부터 일단 나왔었단 말이에요. 9월 달부터 일단은 이 효과가 상당히 좋다라는 기사가 좀 나왔었단 말이에요. 자, 간략하게 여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먼저 이거 지금 9월 19일 기사입니다. 9월 19일 기사인데 먼저 보시면은 중입자 치료 첫 성적표가 나왔다. 자, 수술 없이 암세포가 제거가 됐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이것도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간략하게만 체크해 볼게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치료의 시간이 단 2분입니다. 치료 시간이 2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고통도 전혀 없다고 합니다. 고통도 전혀 느끼지 못했대요, 환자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1주마다 4번씩 총 12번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70명의 암 환자가 전부 다 완치 처리가 됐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회전형 중입자 이제 빔 여기에 대한 이제 그 기사가 좀 나오고 이제 뭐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췌장과 간암, 폐암 등 숨 쉴 때 움직이는 장기의 암도 좀 치료를 할 수가 있다. 즉 지금 이제 앞으로 이런 주요암, 자, 이런 주요암까지도 좀 치료를 좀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내년 상반기에 공사가 완료가 되면이라고 했는데 지금 일단은 좀 공사가 좀 빠르게 좀 완료가 됐죠. 자, 일단은 이런 전체적인 내용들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 모비스 같은 경우는 재료, 기본적으로 이런 기본 재료부터 해가지고 다 모든 게 완벽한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모든 게 완벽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뭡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팔아야 되나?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중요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이런 재료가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주가가 100년 만년 하염없이 주가가 올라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 상승이 있으면은 뭐가 나옵니까? 조정이 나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비스 역시 앞으로 이제 상승 이후에는 조정 구간이 이렇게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도대체 <clears throat> 이렇게 어디서 좀 팔아야 되나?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많은 분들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부티크에서 10년간 활동을 했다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이런 세력주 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모비스 종목으로 예시를 좀 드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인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이렇게 자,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이렇게 큰 수익도 좀 볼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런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진입하면은 반대로 큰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clears throat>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자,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무려 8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비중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448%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는 있잖아요. 그쵸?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300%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2872-0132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clears throat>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단톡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릴 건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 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을 좀 해드리고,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2023년도 하반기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2872-0132번으로 이렇게 세력주 세 글자만 문자 주시고 그냥 무조건 참여하세요. 그리고 나서 돈만 벌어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중입자 치료기 관련해 가지고 이 모비스 말고 비츠로테크도 좀 있죠. 자, 비츠로테크도 좀 있는데 이 <clears throat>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 모비스를 선두로 해가지고 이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도 역시 좀 따라오고 있는 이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비츠로테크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주가가 한번 크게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 구간에서도 세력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그런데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 오늘 역시 이렇게 세력 화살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발생이 좀 됐어요. 자, 먼저 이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를 간략하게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조정 구간을 거치고 나서 이런 세력 화살표가 발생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지만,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모비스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쪽에 이 조정 구간에서 적당하게 조정을 거치지 않고 현재까지 이렇게 위쪽에서 지금 주가가 놀고 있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모비스 같은 경우는 어디서 이렇게 매도 처리를 좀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일단 영상 뒷부분에서 제가 배포해 드리는 이 교육 자료에도 내용은 좀 들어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정, 자, 이런 조정을 좀 예측하는 방법, 저 이 선생의 전매 특허 방법이죠. 바로 장기 이평선인 이 1년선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자, 그러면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이 모비스라는 종목에만 특정이 되는 게 아니고 모든 종목에 다 특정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좀 이렇게 알아가시면 좋아요. 자, 바로 그 방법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장기 이평선이 이 1년선을 이용하는 건데, 이 1년선 같은 경우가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이 까만색 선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장기 이평선이 1년선입니다. 자, 이 장기 이평선이 이 1년선과의 이런 이격도를 좀 이용해서 조정을 좀 잡아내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이 까만색 선과 이렇게 50% <clears throat> 자, 이격도가 50% 이상 벌어져 있으면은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야 돼. 아, 이제부터 슬슬 이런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대비를 하자. 자, 대비만 하는 단계가 이렇게 50% 이상 이렇게 벌어져 있는 단계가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60% 이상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졌다. 자, 그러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캔들 모양과 그리고 나서 거래량도 좀 확인을 좀 해야 되겠지만, 자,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60% 이상 벌어졌을 때 같은 경우는 시가가 이탈이 됐을 때는 반드시 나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70% 이렇게 이상 벌어져 있는 거를 내가 지금 봤어 하면은, 자, 이런 캔들, 뭐 이런 거래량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현재 주가가 막 상한가에 가 있든 하한가에 가 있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딱 확인하자마자 70% 이상 벌어져 있다. 이거 딱 확인하자마자 바로 나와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런, 도망 나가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50%, 60%, 70% 이 구간 같은 경우 반드시 명심하시고 웬만하면 좀 메모를 좀 해두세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모비스를 한번 볼게요. 자, 모비스 같은 경우 오늘 보시면은 1년선 222일선하고 이격도가 지금 56% 벌어져 있습니다. 1년선하고. 자, 1년선하고 50% 이상 벌어졌다. 이거 뭐라고 했어요? 조정에 대해서 이렇게 대비, 준비를 좀 해야 되는 그런 단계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지금 상한가로 문을 닫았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내일 이제 18일 날짜로 해서 장이 열리게 됐을 때 시가가 만약에 얘가 점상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어. 이 상한가가 풀리게 됐을 때 그때 이렇게 매도 처리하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만약에 내일 시가가 지금 20% 시가가 만약에 20% 이상으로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상한가, 자, 상한가에다가 매도 주문 걸어놓고 이 상한가에서 매도 처리하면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내일 시가가 15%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 자, 그러면은 반드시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시가가 이탈이 되면은 반드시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일단 이런 전체적인 디테일적인 부분을 <clears throat> 일반적인 이런 개인 투자자들, 자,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생업에도 종사를 하시고 뭐 이렇게 뭐 육아 같은 경우도 하시고 집안일도 하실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지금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 모비스 주주분들을 좀 위해 가지고 자, 관련된 소식들과 그리고 나서 이렇게 타점 같은 경우를 빠르게 좀 넣어드리기 위해서 이 모비스 주주 단톡방을 좀 하나 개설해서 좀 운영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방 안에 500명 정원에 지금 400분 정도가 입장을 해 계세요. 자, 제가 이 방 안에서 이렇게 뭐 추가 매수의 타점과 이렇게 매수 매도의 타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 관련된 정보들이 들어오는 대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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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으로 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어요. 2872-0132번. 그리고 옆에도 좀 보시면 나와 있죠. 2872-0132번으로 자, 모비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먼저 자료를 좀 하나 넣어드릴 텐데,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모비스의 지금 매수가와 목표가 좀 잡아들여놨고, 그리고 나서 현재 외인의 물량, 기관의 물량, 개인의 물량, 현재 유동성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안쪽에다 좀 넣어놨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런 거 빼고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이 두 가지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나는 이런 단톡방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연락 주셔가지고 요 자료만이라도 받아가셔서 이렇게 확인을 좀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 이 선생이랑 소통도 좀 하고 추천주도 좀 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이 있는데, 자, 가족방 안에서는 제가 요런 식으로 추천주를 좀 드리고 있어요. 간략하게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은 저희 가족분들이 실질적으로 얼마 전에 자, 125%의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된 종목인데, 먼저 보시면은 종목명, 매수가, 비중, 목표가, 추가 매수가, 손절가, 간략한 코멘트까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요대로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가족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2872-0132번, 그리고 옆에도 나와 있죠. 2872-0132번으로 자, 가족방 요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입장 코드하고 링크 요렇게 넣어드릴 거니까 요거 타고 그대로 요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이 선생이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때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HTS, MTS의 설정, 이렇게 총 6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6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010-2872-0132번으로 교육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